평택 전문건설 씨엘디엔씨입니다. 오늘은 공사 시작 삼 일차입니다. 배관 시공과 무소음 트렌치 시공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수로관이 사용되지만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수로관의 선택입니다. 기존에 많이 사용되는 원형 또는 사각 수로관은 시공 방식이나 사용 중 관리 문제로 인해 수로관 상부 주변이나 측면이 쉽게 파손되는 구조입니다. 파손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하중에 약한 제품을 사용할 경우 차량 통행으로 인한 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겨울철 염화칼슘에 의해 콘크리트 날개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셋째, 바닥 보강이 충분하지 않거나 수로관 양옆에 보호용 레미콘을 시공하지 않은 경우 외부 충격이나 반복 하중에 의해 구조 전체가 불안정해져 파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이 반복되면 수로관 상부가 깨지거나 수로관 전체가 붕괴되는 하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희 씨엘디엔씨는 이 같은 문제를 여러 현장에서 직접 겪었기 때문에 이번 현장에는 무소음 트렌치와 유형 측구 수로관을 함께 설치하였습니다. 특히 이 구간은 차량 통행이 많은 도로이기 때문에 충격과 하중에 강한 차량용 무소음 트렌치를 선택했습니다. 또한 트렌치 커버는 분리형 구조로 내부 청소와 유지관리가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무소음 트렌치를 시공하기 전에는 먼저 터파기와 기초 타설 작업이 필수입니다. 트렌치가 놓일 자리를 고르게 파낸 뒤 레미콘으로 안정적인 기초를 형성해야 차량 하중과 외부 압력에도 안전하게 견딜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측구 수로관을 정밀하게 설치하고 수평과 균형을 정확히 맞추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이런 준비가 완료되어야 무소음 트렌치 시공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스콘 마감 단계에서는 트렌치의 높이를 기준으로 아스콘 높이를 정밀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이처럼 정확한 시공은 도로의 내구성을 높이고 유지보수 비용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공사 사 일차 영상에서는 조경 구간 식재 및 토공 정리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